지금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침공으로 아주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제적인 군사 제재는 아직 없는데요. 많은 국가들과 글로벌 기업들이 러시아에 대한 경제적 제재와 압박을 가하고 있고요. 심지어 글로벌 해커들까지 동참해서 러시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독재 정권과 전쟁 시에 가장 먼저 장악하는 것은 바로 언론과 매체인데요. 러시아는 가장 먼저 공격한 것이 바로 우크라이나의 통신망이었습니다. 러시아의 이 무차별 폭격으로 인해서 인터넷망이 점점 불안해지자 미하일로 페도로프 우크라이나 이 부총리 겸 디지털 혁신부 장관은 일론 머스크에게 트위터를 통해서 긴급하고 애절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당신은 화성을 식민지화하려 할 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식민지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로켓은 우주에서 성공적으로 내려앉았지만 러시아의 로켓은 우크라이나 민간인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스타링크를 제공해 주시고 러시아가 제정신을 좀 차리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이 메시지를 받은 일론 머스크는 열 시간 이내에 지금 스타링크가 우크라이나에 작동하고 있고 인터넷 단말기는 그쪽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라는 답신을 했죠. 그리고 그 약속대로 인터넷 단말기들이 군용 트럭으로 도착했습니다. 기부도 역시 통 크고 혁신적으로 하는 일론 머스크의 면은 분명하죠. 이를 받은 부총리는 트위터에 단말기 사진과 함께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함께 올린 사진에는 트럭 한 대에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단말기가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스타링크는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우주 탐사 기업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 사업인데요. 제가 작년 유월 십사일에 방송했던 우주여행과 관련한 방송에서 인공위성에 대한 문제점을 이야기하면서 잠시 이야기한 바가 있는데, 이 스타링크는요, 인터넷 라인이 지상에 설치가 된 것이 아니고 하늘에 쏘아 올린 인공위성에서 지상으로 무선 인터넷망을 연결해주는 건데요. 이런 기능은 인터넷 설치가 아주 어려운 지역에는 아주 필요한 첨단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이런 전쟁 상황에서 사용될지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전 세계 사람들은 이 뉴스를 듣고 일론 머스크의 이 통 큰 기부에 다시 한번 칭찬을 하고 그한테 예전에 반감이 있던 사람들도 호감을 갖게 됐다는 그런 반응을 보였다는데요. 사실 인터넷이 끊겨버리면 우크라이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전 세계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인터넷 통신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라이프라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도하고 있는 이 글로벌 미디어들은 인터넷망이 정말 필수인 거죠. 그런데 한 가지 우려가 되는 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더 선지에서 밝히길 일론의 트윗에 이 존 스캇 레일트라는 연구원이 일론 머스크의 기부는 매우 훌륭하지만 꼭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만약 푸틴이 우크라이나 상공을 장악해버리면 인터넷 사용자의 이 uplink 전송은 공습 타겟이 돼버린다는 거죠. 러시아는 위성통신을 표적으로 삼아서 사람들을 공격한 아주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트위터에서 밝혔습니다.
또한 위성통신자문위원인 팀 파라가 밝히길, 이 위성 인터넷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장애물이 없는 가장 높은 빌딩에 위성 접시를 설치해야 되는데 이 러시아군이 이를 폭파하기 위해서 더 많은 폭격을 가할 수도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더 많은 폭격이 되면 일반 시민들이 더 많은 희생을 당하게 되겠죠. 현재 수도 키예프 등 곳곳에 의문의 표식이 발견되고 있는데요. 뉴욕 포스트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당국은 현재 시민들한테 주거용 고층 건물 옥상부터 가스 배관 등의 이 곳곳에 있는 X 표시를 경계하라고 당부했다고 합니다. 우크라이나 당국 관계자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내 잠재적인 공격 목표물에 이 표식을 남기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 표식을 보면 바로 지우거나 흙으로 덮으라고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유엔은 우크라이나에서 수천 명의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했고요. 육십칠만 명 이상이 피난길에 오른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공격을 중단하기 바라고요. 이 일론 머스크의 통큰 선행이 더 큰 참사를 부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일론 머스크의 통큰 기부 정말 멋지다고 생각합니다.